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인간의 생각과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 자랑을 쫓아서 살게 되면 우리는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사오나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범사가 살아나고 강건한 축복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한 주간 서, 살아가는 동안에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눈으로 지은 죄, 발로 지은 죄, 손으로 지은 죄, 주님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로 깨끗하게 정결하게 씻어주시옵시고 또 한 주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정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시고 섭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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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며 오늘 귀한 말씀 들고 섰습니다. 성령님 함께하시고 성령 충만한 시간 되게 저희 모두를 축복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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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편 한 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네.
시편 십이 절 육 절입니다.
아멘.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아멘.
예, 제목은 예, 연단 인내 소망.
에,
예. 아, 여러분들은 하나님 말씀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 말씀하면, 저는 하나님 말씀하면 처음에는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예, 다른 모든 이 땅에 있는 삼라만사 책들은 재미난 책이나 성경은 지루하고 또 어, 제가 또 세상적으로 말하자면 짜증나고, 아이 사람이 죽었는데도 살아난대요.
에, 음, 아,
짜증나잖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말이 됩니까? 예, 그리고 뭐 사람이 또 어?
<laughs>
다시 태어난대요. 뭐 또 거듭난대요. 말이 됩니까? 아니 한 번 태어났으면 그만이지 뭐 어머니 뱃속으로 다시 들어갑니까? 뭐 다시 태어난대. 아무리 봐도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인간적으로는 그렇습니다만은 영적으로는 우리가 영적으로는 성령이 우리에게 임재하심으로 말씀이 깨닫게 돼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성령으로 어, 깨달아야 되고 성령으로 들어야 되고 성령님과 함께 말씀을 들을 때에 또 말씀을 읽을 때에 말씀을 필기할 때 묵상할 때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순결함이라고 했어요. 저는 수, 하나님의 말씀은 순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세상에서 어떠한 말씀보다도 정리하고 우리의 인간의 뇌 속에 있는 모든 것들, 응? 다시 말씀드려서 쉽게 표현한다면 우리의 영적인 이 말, 언어, 생각하는 이 모든 생각을 이 그리스도 앞에, 말씀 앞에 우리가 무릎 꿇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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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우리의 인본적인 사상은 이 말씀에 우리가 무릎을 못 꿇어요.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절대로 우리가 말씀 앞에 무릎 못 꿇을, 누가, 누구한테든지 물어보십시오.
어,
하나님 말씀에 무릎 꿇을 수 있느냐고.
아,
근데 우리가 영적으로 해석을 하면서 성령을 받으신 분들은 어느 날 기도를 많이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영안을 활짝 열어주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그래서 저에 대해서 알게 하기보다는 타인에 대해서 하나님은 알게 해주세요. 제가 가장 많이 생각했던 분들, 또 어, 나와 연관이 있으신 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주십니다. 아멘. 그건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연관된 분들을 알게 하심으로 인해서 저, 저를 또 이해시키고 또 그분들과 연합하고 협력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더 많은 기도를 해주기를 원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주 안에서 협력하여 모든 일이 선을 이루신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순전하다고는 들었으나, 에? 이 오늘 말씀 보니까 순결하다. 여성이 순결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되죠?
아,
여성들이 순결을 잃어버리면 평생을 저기 예, 예를 들어서 이제 남편을 만나가지고 살아도 그 남편을 솔직히 똑바로 못 쳐다봐요. 쳐다봅니까? 자식을 낳고 살아도.
못 쳐다봅니다.
어, 첫사랑으로 순결을 바치면서 남편과 살면 괜찮은데, 예? 근데 이 다시 말씀드려서 말씀도 우리가 말씀도 예, 절에 다니다가 예, 예를 들어서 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사용자나 무신론자라고 할지라도 나를 위해서 살다가 갑자기 성령을 받고 은혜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교회에 와서 성령에 충만한 사람으로 말씀으로 살다가 또 다시 예, 배반을 해. 그래가지고 절에 다녀. 예를 들어서 어? 그러나 그걸 또 그냥 보시겠어요? 예? 하나님이 또 부르시지? 예. 그 호세아하고 살았던 고멜 아시죠?
어?
고멜, 고멜. 예, 예.
아, 고멘.
그 영적으로 보면은 고멜이 바람둥이였잖아요. 예.
아,
그래서 임신을 해가지고 또 들어왔어. 아, 남편이 호세아인데 이 남편하고 살 수가 없는 거야. 남편 목사님이야. 너무 재미가 없어.
아,
예, 고멜은 이제 니나노판에서 니나노 하고 닐리리하고 <laughs> 술 한잔 먹으면서 남편들이랑 살았는데, 아, 이 목사님하고 살려니까 사모님이 되려니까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고멜이 나가서 아기를 또 가져가지고 들어왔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이런 여자랑 살야 되면 기도하니까 자식을 삼고 그냥 살으라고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예, 그 고멜은 육적으로 죄를 졌죠. 그리고 그와 마찬가지로 영적으로 죄를 지고 우리가 예수님 잘 믿다가도 갑자기 성령 받았어도 절간에 가서 앉아 있어요.
예.
예. 그것뿐만 아니고 예, 또 뭐 돈을 번다고 그냥 돈이 또 하나님보다 더 좋아. 돈신에 또 빠지고 등등. 그 외에도 어, 바람이 나가지고 하나님을 버리고 떠났을 때 하나님은 다시 부르시잖아요. 그리고 교회에 다시 들어오죠.
아멘.
다시금 성령의 충만함을 받습니다만은, 그러나 처음 신앙을 버렸기 때문에 처음 믿음을 버렸고 처음 성령의 은혜를 버렸고 재차 이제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 돌아왔지만 하나님과 똑바로 눈을 못 마주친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아무래도 틀려요. 예.
아멘.
우리가 친한 친구라도 같은 목사님들끼리도 뭐 불편한 점이 있거나 그러면은 우리가 같이 이렇게, 예? 이십사 시간 마음을 맞춰서 행동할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정리하시고, 어? 순결하시고 순전하신 하나님만 사랑하다가 갑자기 우리가 영적으로, 어? 다른 데 빠져가지고, 응? 다른 일 볼 일을 보다가 다시 들어오게 되면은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아멘. 예, 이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연단을 받는데 처음부터 첫사랑을 회복한 채로 하나님 주 안에서 태어나서 성령으로 거듭나고 하나님과 하나가 돼가지고 절대 배신하지 않고, 어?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어? 온전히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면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계속 주님만 바라보던 분들은 여, 그 변함이 없어요. 응? 일평생 주를 위해 살아. 응? 예. 그러니까 중간에 타락하고 들어오시면 아무래도 자기 자신이 벌써 내가 하나님 배반한, 에? 저기 뭡니까? 고멜처럼 고멜이 남편을 배반하고 그렇게, 예, 많은 남성들을 품고 애까지 낳아가지고 사, 아니 호세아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어? 남의 애까지 다 키워 호세아가. 그와 마찬가지로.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아끼시지만 이제 나중에는 겸손해져요. 겸손해지죠. 어, 하나님과 첫사랑을 계속 이루어져서 그 첫사랑하고 살면 오래 산대.
음,
예. 그게 그런 것 같아. 그게 첫사랑은 아무튼 좋은 거야. 첫 친구, 어, 첫 열매, 또 물질도 어, 처음 가지고 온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듯이. 예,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해서, 예, 우리를 이제 그렇게 배신을 잘하는 우리들을, 음? 연단을 시켜요. 연단, 연단, 연단 여러분들 받아보셨죠? 연단 많이 받으셨죠? 연단. 그 다음에 그 연단을 받다 받다가 이제 인내로서 소망을, 의 열매를, 결실을 맺으려면은 엄청난 시련과 고통이 와요. 지금 저는 이제 예수님을 믿고 성령 받고 은혜 받으신 분들한테 절대로 다른 데로 가지 마세요. 그 교회 다니셨습니까? 열심히 그 교회에서 충성하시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맞아요.
아멘.
아멘.
예. 그리고 교회를 한번 옮기는 것도 삼 년을 기도. 그러니까 그만큼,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한번 정한 곳에 정함이 없는 분들을 싫어하신다 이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사랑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그와 마찬가지로 다른 데로 또 옮길 일이 있잖아. 그러면 또 숱하게 금식하면서 기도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만큼 쉽지가 않아요. 하나님이 발걸음을 늘 인도해 주시는데 그곳에서 우리가 마음과 뜻을 바쳐서 우리가 그곳에 섬기지 못하고 다른 데 또 마음이 또 뺏겨가지고 저기서 잘해준다 이거야. 저쪽 교회에서. 그럼 그쪽으로 또 가. 어? 그것도, <laughs> 그것도 이제 그 교회에 이제 배반을 하고 딴 교회로 가는 거 아니겠어요?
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 우리들에게는 아주 이 말씀이 정미하고 이 말씀이 순결하고 어? 순전하기 때문에 대부분 성경을 읽으시는 분들은 저기 뭡니까 마음이 좀 깨끗하신 분들이, 예? 물론 하나님과 나 사이에는 아직 죄가 죄담이 있어서 회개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고 할지라도 마음이 좀 순전하고 깨끗하신 순결하신 분들이 성경을 읽을 때에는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런 분들이 성경이 그냥 아멘이 저절로 나오고 막 믿어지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금방 회개가 터지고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땅의, 땅의 지식도 많은 게 그렇게 좋은 거 아니에요. 석사, 박사, 대학 나오고 유학 나오고 많은 걸 알면은 머리가 아프다 그랬어요. 많은 걸 알면. 많은 걸 아는 분들이 예수님을 잘 안 믿어요. 좀 무식하고 부족하고 이런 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성령을 받게 되면 절대로 하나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왜? 내가 무식하기 때문에 하나님 은혜, 은혜 받은 게 너무 많고 하나님 사랑받은 게 너무 많아서 딴 데로 가래도 절대 안 가.
아멘이요.
야,
절에 가라면 절대 안 가요. 예? 그래서 좀 또 순전, 순진 무, 무근하다고나 할까요? 순결하다 이가 그런 사람들이. 그래서 성령 안에서 거듭나서 하나님 한 분만 의지하고 사는데 중간에 고멜 같은 우리들의 인생을 우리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불러내고 또 불러내서 끝도 없이 교회로 불러들여서 우리가 그나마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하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앉아서 오늘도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줄 믿습니다.
아, 오멘.
이러다 보면은 이제 인내가 생겨요.
아멘.
연단이 크면은 인내가 또 배워지는 거예요. 인내라는 것은 우리 저기 뭡니까 그 드보라 우리 아픈 아들 계시잖아요.
음, 네.
얼마나 나는 그 생각만 하면은 가슴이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 가슴이 아프다거나 해야 되나 좀 막 이렇게 가슴이 쪼여 깝깝한 생각이 드는 거야.
아, 아,
왜? 그 우리는 그냥 보통 말할 수 있는 얘기지만 그 아픈 아들을 아픈 아들을 오랜 세월 지켜본 그 부모의 마음은 참 연단과 아, 그 다음에 인내, 소망인 정도가 아니라 고난이 엄청 많았겠다라는 생각부터 듭니다.
아, 음.
할렐루야.
아멘.
아멘이요.
예, 그러니까 누구보다도 어, 그러니까 누구보다도 자기 자식이 아픈 분들은 마음이 그만큼 초밑같이 마음이 초밑같이 초밑이 얼마나 초가 얼마나 그 불이 꺼지면 그 뜨거운 그 뭡니까 뜨거운 그, 그 초가 줄줄줄 흘러내리잖아요. 얼마나 그게 딱 붙으면은 떨어지지도 않아. 초, 초, 초밑이 떨어지면. 응? 그와 마찬가지로 그만큼 다른 사람들보다 마음의 고통이 칠 배나 더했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자식이 아픈 건 차라리 내가 아픈 게 낫지 자식이 아픈 꼴은 못 보는 줄 믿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연단과 훈련이 이제 그 자식을 통해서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세요, 여러분들. 하나님은 에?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분이시지만 공평하시기 때문에 다 각자 나만 에? 자녀 때문에 고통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또 뭐 물질 때문에 오랜 세월 그냥 고통받거나 또 그 외에 사람 관계 속에 또 힘들어가지고 몇십 년 동안 고통. 공평하신 하나님, 여러분들 따라하십시오. 공평하신 하나님.
공평하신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공평하게 이끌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에, 어떨 땐 저는 그래요. 아우, 저 목사님은 무슨 축복을 저렇게 많이 받아가지고 에, 어렸을 때부터 지금, 지금까지 모태신앙에다가 어? 아, 야 진짜 뭐 아무 걱정 없이 잘 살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나름대로 또 고통이 있더라고요.
네.
공평하신 하나님, 다 공평하게 에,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공평한 은혜, 공평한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공평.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더 많이 바라보고 우리가 하나님을 더 많이 쳐다보고 더 하나님한테 더 신경 쓰는 분을 아무래도 하나님도 신경 써 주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연애할 때 알잖아요. 전화가 하루에도 빗발쳐 열 통화 더 와. 어디야? 지하철. 지, 어디야? 지하철 안. 어디야? 점심 먹었어? 어, 먹었어. 저녁 먹었어? 먹었어. 이러고 계속해서 전화 오는 남편이 좋아요. 어? 하루가 돼도 연락이 없어. 이틀이 돼도 연락이 없어. 삼 일이 돼도 뭐 어, 아, 그냥 궁금해서 걸었어.
없는 게
이러고 그냥 다 끊어버린다면 관심이 있을까요?
없어요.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처음엔 귀찮지만 아우 정말 귀찮다 할 정도로 연락을 하지만은 그래도 그 남편이 최고인 거예요. 그런 남편 누구 바람필 수 있어요? 바람필 수 없지? 예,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정밀하시게 예민하시게, 그 다음에 하나님은 주무시지도 않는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우리는 자죠?
예.
하나님은 주무시지도 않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바라보시고, 그 다음에 지금은 꺼져가는 불도 끄지 않는데, 할렐루야. 우리는 꺼져가려고 하면 확 꺼버리잖아. 예? 솔직히 꺼져가는 불도 끄지 않을 정도로 고난의 연속적인 고난과 고통과 아픔을, 예? 연단과 어? 고통을 받는 그 모든 분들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아하시며 나를 찾아라 라고 에, 하십니다. 그렇게 되면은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같이 하나님께서 정금을 만들어 주시고 은같이 보배롭게 은, 은을 끼게 되면요, 몸이 안 좋으면, 예, 여기 앉은 자매가 나를 은반지를 줬어요. 근데 꼈는데 새까만 거야. 그 사람이 상태가 안 좋으니까 나도 그거 닦았으래. 아직 안 닦았습니다. 집에 있어요. 완전 새, 은반지 같지가 않아. 완전 새까매. 깨끼 손가락 끼는 건데. 근데 그만큼 은이, 은이 우리한테 진단을 내린다. 이거 이따 끼면은 어디가 안 좋으면 대부분 새카매진대요. 몸이 안 좋을 때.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은 같아요. 은 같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여다 볼 때에 우리의 시커먼, 어? 어두컴컴한 이 심령이 밝은, 어? 뭡니까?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같이 깨끗해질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남을 나보다 높게 여기라 그러죠.
음.
그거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
쉬운 건데 그게 어려워요. 솔직히.
네, 어렵죠.
나를 이해해줘라. 네가 나를 좀 이해해주고 내가 너를 그럼 높이 응? 알아볼게 하지. 절대 나를 죽이고 다른 사람의 말에 우리가 순응하거나 고개 숙이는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 기분 좋으면 있어. 그러나 <laughs> 내 기분이 나빠있을 때는 <laughs> 들은 척도 안 하죠.
네.
예. 남을 나보다 항상 높이 여기긴 여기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예? 우리가 그냥 푸대접을 받는다든지 욕을 먹는다든지 할 때는 저부터서 그래요. 이게 솔직히 응? 깃발이 올라가요. 머리, 머리가 그냥 머리털이 삐쩍번쩍 서 잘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저 같은 경우는 하나님만 바라보자. 오늘 제목을 하나님만 바라보자 였는데 그냥 연단과 인내와 소망을 했어요. 우리가 무슨 소망을 가지고 사십니까? 천국 가는 소망이 있잖아요. 아멘. 그리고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천국적인 생활을 하게 하세요.
아멘.
할렐루야. 근데 이제 에?
네.
그 불길 같은 불길 같은 불 속에 들어가 보셨어요, 여러분들? 불, 불, 어, 어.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봤어요.
안 들어갔어.
풀무불.
예, 너무 뜨거워서 못해.
풀무불은 보통 불보다 칠 배나 더 세대요.
아우, 저,
어? 그런데 이제 질그릇을 그냥 확 집어넣었어.
아,
뭐 이제 그릇을 하나 만들려고. 그런데 집어넣는데 빼보니까 좀 찌그러졌어. 사람이 이제 우리들 향해서 말하는 거예요. 사, 사람으로 말하자면 하나님 보시기에 허물이 좀 있어. 그러면 다시 집어넣어, 다시 집어넣어, 다시 집어넣고 다시 만들어. 그냥 그 만드는 시간이 얼마나 걸려. 웬만하면 대충 만들어서 싸게 팔면 되잖아요. 예? 뭐, 그 뭐, 뭐라 그러죠? 우리는 진흙이고 하나님은 토기장.
아,
아, 하나님은 토기장.
토기장 만드는 사람.
우리를 만드신다 이거예요. 예, 우리를 정금같이 만들어서, 예?
아,
또 이 은같은, 이 은같은 순결한 말씀이 우리와 함께 접목시켰을 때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종으로, 예, 크게 쓰임받게 되게 하나님께서는 갈고 닦는다 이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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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속에 들어가고 물 속에다 다시 또 집어던져요. 그 진흙 나오잖아요. 그럼 바로 또 물 속에 찬물에 그냥 칵 넣는 거야. 다시 빼고 그걸 아, 완벽하게 조그만 흙만 있어도 다시 구겨가지고 다시 집어넣어서 다시 연단하고. 모세가, 에? 한 오십 살, 육십 살에 저기 쓰임받을 수가 있는데 왜 팔십에 쓰임을 받았다고 그랬을까요? 세월이 엄청 많이 가 팔십에 쓰임받았대 모세가.
어우, 팔십, 아우,
와, 지금 우리는 팔십 하면
사십에
아우,
이제 갈 때 됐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팔십에 쓰임받고 모세가 아마 백 살도 더 살았나 봐. 응?
오, 백살까지, 아우,
예, 모세가 그렇게 쓰임받다가 세상을 떠났다고. 모세가 세상 떠났는데 눈이 성하지 않았, 눈이 쇠하지 않았대.
체하지 않.
눈이 쌩쌩하대.
아, 아,
귀도 청명하고. 예, 그렇듯이 하나님은 우리는 우리는 날짜, 시간, 그 다음에 나이, 응? 다 그런 거 따지지만 하나님은 또 학벌 다 따지지만 하나님은 아무것도 따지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믿음 하나 보고 우리의 정말 하나님 바라보는 그 마음 보고 어? 연단, 인내, 그 다음에 하늘의 또 소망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을 통해서 정금같이 내가 에? 너를 빚어서 아주 그릇도 아주 그냥 황금빛 아주 찬란한 에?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릇을 만들기 위해서 수많은 연단과 그 다음에 또 고난과 인내로 우리가 아, 이, 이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돼서 나온 에, 정말 예, 정금같이 그 그릇같이 예, 일곱 번 단련한 은같이 우리 하나님은 훈련하시고 연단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기 위해서. 전 제가 또 제 얘기를 또 하게 되는데 에, 성경을 잘 보게 될까요?
아멘. 예.
솔직히 여러분들? 그죠? 잘 안 되죠? 음, 그래서 집에 문을 열고 들어가면 책상하고 성경책, 그 다음에 공책을 반드시 예, 침대 옆에다 바로놨어요.
예.
음, 자주 내가 드나드는 곳에 그걸 설치해놨어요. 그러면은 자꾸 쳐다보니까 그 자리에 앉고 싶고 그 자리에 앉으니까 성경을 보고 싶고 보다 보니까 쓰고 싶어. 어, 할렐루야. 확실히 딴 데보다 더 많이 쓰게 되고요. 우울증이 사라지더라고요. 아멘.
아멘.
집에 혼자 있으면 오래 못 견뎌요. 하루 종일 혼자 있으면 고통스러워요. 여러분들. 아무도 없이 혼자 있어 보세요. 누워서. 어? 뭐 방송, 뭐 유튜브 방송, 뭐 핸드폰 보는 것도 한, 한두 시간이지. 근데 성경이 코앞에 있으니까는 안 볼 수가 없어서 보고 필기를 하다 보니까 은혜를 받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 항상 성경 앞에 있으니까 빛이 여기서 나오고 내 방 안이 환하게 밝아지더라고요. 할렐루야.
아멘.
예, 예.
아멘.
우리가 자 보십시오.
아.
하나님 뭐라 그러셨냐면 예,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아.
아니 사람들은 하나님? 음, 하나님 어디 있어? 물론 이제 성령께서 우리들과 같이 계시지만 하나님 여기 계셔라고 하면 또 자기들은 하나님 없나 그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말은 못하겠고.
예, 예.
근데 성경이 하나님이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성경을 보다 보니까 성경을 필기하다 보니까 성경을 읽다 보니까 와, 우울증이 사라져요. 요즘 우울증 때문에 다 힘들죠? 네, 성경 필기하시면 당장 우울증 치료가 옵니다. 아멘. 또 성경이 그냥 한낱 책으로만 하나님 책으로만 읽었던 것이 나하고 이제 접목시켜졌어요.
아멘.
성경이 너무너무 재밌어. 성경만 들여다봐도 할렐루야고 뭐 친구하고 다퉜던 거, 또 뭐 뭐 물질 때문에 고민한 거, 또 뭐 여러 가지 우수사려 삼라만사가 싹 사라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멘. 아멘.
예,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믿음을, 믿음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믿음. 믿음을 주셔서 그 연단받은 심령 가운데 인내로서 어, 결실해서 소망으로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을 때에, 성경을 필기할 때에, 성경을 묵상할 때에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이 살아서 여러분들 삶 가운데
아멘.
아멘.
크게 역사함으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여러분들 삶이 평탄하고 안정되고 훌륭한 하나님의 종들로 크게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